안녕하세요. 작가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거미 작가의 정예람입니다.
거미는 어떤 작품인가요?
거미는 그리스 로마 신화 아라크네의 영감을 받아 만든 작품으로 인정하기 싫은 자신의 모습을 받아들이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거미는 작품을 처음으로 혼자 만들게 된 4학년 결우라는 학생이 졸업작품의 부담이 많아져 집에 거미가 생깁니다. 부담의 악몽을 계속 꾸다가 어느 날 꿈에 거미가 나오는데 알고 보니 자신의 모습이었고 그 모습에 좌절을 하지만 어린 자신의 알아주는 모습을 보고 자신을 받아들이며 다시 나아가는 내용입니다. 우연히 유튜브에서 그리스 로마 신화라는 만화를 보게 됐는데 거기서 아라크네라는 인물이 나옵니다. 자신의 교만이 지나쳐 결국엔 신을 모독하고 그러다 거미가 됐는데 전 그 모습이 자신을 인정하지 않는 부분에서 생겨난 결과가 아닌가 싶었고 사람마다 가지는 부분이지 않을까 싶어 이 이야기를 작품을 만들게 됐습니다. 전 이 작품을 통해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영상이 됐으면 합니다.
있다면?
거미가 너무너무 싫으신 분들은 손틈 사이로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제가 4학년이 되기 전 방학에 졸업작품에 대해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방을 둘러보는데 다른 벌레도 아니고 거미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가족들과 밥 먹으면서 거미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그때 이모가 생각이 많은 집에 거미가 많이 생긴다는 얘기를 했고 그 말을 듣고 이거다 해서 거미에 대한 작품을 만들어야겠다 생각했던 일이 있습니다. 이상으로 거미 정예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